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Q and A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 계정 삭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은 많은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에스엔에스입니다. 나이가 어리다면 틱톡 계정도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을 것입니다. 특별한 지식이 없더라도 몇 단계만 거치면 누구든지 간단하게 계정을 개설한 뒤 게시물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용자가 많은 만큼 문제도 다양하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특히 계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정을 삭제하면 계정 내 모든 게시물이 영구적으로 사라져서 다시는 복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정 운영자만 삭제가 가능합니다. 계정을 삭제하기 위해서는 계정에 직접 로그인하여 본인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 비번을 분실하였거나 로그인했어도 본인 인증을 받을 핸드, 핸드폰 번호가 변경되었다면 직접 삭제가 불가능합니다. 실제로도 이런 이유 때문에 방치된 계정이 상당히 많은데요. 방치된 계정은 시간이 지난다고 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운영자 자신의 실명과 사진까지 등록되어 있다면 평판에 매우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포함한 방치된 에스엔에스 계정들은 복구가 어렵지만 삭제는 가능합니다. 디지털 장의사 업체는 인터넷 게시물뿐만 아니라 방치된 각종 에스엔에스 계정 삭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디지털 장의사 큐 앤 에이였습니다.